여러분, 제가 요 마성용 바벨 리뷰하러 했거든요. 너무 비싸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어디냐, 웨스탄가도로 갑시다. 건맨의 석양. 뭐 대충 이렇게 가죠. 어차피 획슬리 막 캐리 해줄 테니까. 자, 우선 이 고무고양이 벽이죠. 벽 내줄게요. 현재 돈을 모으고 있는데요. 젠느 낼게요. 획슬리 등장. 어? 안 돼. 오케이. 이거지, 이거거든. 지금 돈이 삼천 원대거든요. 레벨 올려주고 하면 바벨 낼 수 있겠죠? 얘네 다 잡으면 충분히 바벨 내요. 벌써 보세요. 벌써 얼마 안 남았죠? 바벨이다. 와, 겁내 웅장합니다. 바벨아, 공격 가자. 초록색. 이렇게 멋진 공격을 한다고요? 아, 좀 캐릭터가 크니까 좀 이렇게 봐야겠어요. 공격! 너무 느려. 아, 너무 느려요, 바벨. 좀 이렇게 놓고 봐야겠어요. 캐릭터도, 캐릭터 너무 커갖고 진짜. 와, 웅장하다. 그냥 나방은 잘 가라. 안 죽네? 나와라, 정령! 뒤로 가. 아, 저 바벨 너무 느려요, 진짜. 바벨아, 공격 가자. 아, 이전에 속도 아닌가? 바벨 너무 느려가지고 지금 데미지를 알 수가 없어요.
아마 여기서는 그래도 알 수 있지 않을까요? 전투 개시. 이게 어느 정도 바벨이 강력한지도 모르니까 이게 너무 애매... 빨간 쪽? 문제는 이제 바벨 내는 순간 파산해요. 얘 좀 성이 좀 버텨주다가, 에이, 그래도 성한테 버티라고 하긴 좀 많이 그러니까 좀 공우 두 마리 정도 내줄게요. 서로 죽으면 공급되는, 어? 역시 성으로 몸빵 안 하길 잘했어요. 어? 지금 성으로 몸빵 되고 있는데요? 빨리 이자나기 내서 어떻게든 해봐야겠어요. 어? 한방 컷? 잠깐만요. 이 밸런스. 아, 일 점 영이구나. 야, 어디야, 너는. 와, 이거 이러다가 바벨 말고 흑슬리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면? 이거 포세이돈 내기는 좀 그렇고 어쩔 수 없죠. 대보다 좀 맞다가 좀 애들이 좀 죽으면 그때 좀 반격을 시도해야지. 막 나가다가는 인생 망해요. 아이고. 오케이. 흑슬리 나와. 이거 무조건 맞아요. 안 돼. 진짜. 이래도 이자나기밖에 없는 거랑 다름이 없잖아요. 아니, 얘들아, 님들아, 제발. 하나 더 가, 죽고. 죽고. 죽고! 그렇지. 아, 진짜. 너무나 빡센 것.
그냥 녹아내려라 오일루야. 아니, 리뷰한다는 바벨은 지금 너무 비싸서 내지도 못해요. 지금 내 상황이 아닙니다. 심지어 돈 모을게요. 어? 아니, 성치면 아니다. 바벨아, 그냥 지금 가자. 어? 어? 예? 저기요. 어차피 애들 체력 낮으니까 이자나기한테 한 대 맞고 훅 가는 거 봤죠, 아까? 공격이다. 컷. 훅 가죠? 바벨은 탱커라는 애가 또 뒤에서. 바벨의 공격. 으아, 공격! 와, 바벨 동무대. 왜 이렇게 느리죠? <laughs> 너무 느려가지고 애가 흑슬리까지 내주면? 야, 잠깐만. 쟤 검은 쪽한테 안 강하잖아요. 그걸 상상 못했다. 바벨은 일반적으로 체력이 센 게 아니잖아요. 아, 하데스가 아니라 바벨이어가지고 이게 하데스였으면 버티고도 남았죠. 공격이다. 어, 뭐야. 안 맞았나요, 성이? 야, 나와. 나와. 예? 으아, 약하네요, 은근. 미자나기 출전. 합동 공격이다. 컷. 진짜 잘하면 이거 이 대 자릿수 아니에요? 아니, 바벨아. 진짜 뭐하는, 으아. 진짜 정령 아니었으면 죽었다, 진짜. 죽겠는데? 헛!